이 시간은 세미단자 한번 85인치 설명 한번 해볼게요. 세미단자는 콘센트 방바닥부터 콘센트까지 높이가 좀 낮아요. 어중간해. 그래서 85인치 TV는 여기 텔레비 달았을 때 밑단이 한 60까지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보면은 조금 보드가 좀 긴 걸 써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티를 먼저 설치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구멍을 많이 내놔 가지고 보강 작업을 좀 해놨어요. 그러면 먼저 이렇게 이제 무티 설치하고 이제 볼트를 꼽아 놓는 거는 이제 보드 설치할 때 들고 있으면 무거우니까 먼저 이렇게 좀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걸어주는 역할로. 그래서 보통 구멍은 이제 85인치는 중간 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요 구멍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잡아주면 제가 미리 선생님이 좀 해놨어요. 설치 좀 이렇게 잡아주고 난 뒤에 요 둥근 머리 볼트를 써야 돼요. 이거 쓰는 이유는 요 커버 덮을 때 이게 이제 돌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둥근 머리 볼트를 꼽습니다. 천천히 너무 세게 놓으면 요까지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뺍니다. 이거를 앞전에 꼽았던 볼트를 빼내고 다시 집어넣습니다. 잠깐만요. 이제 천천히, 너무 세게 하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놓고 마무리할 때는 일자 드라이버를 씁니다. 수평 좀 맞추시고 수평을 쓰시면 됩니다. 마무리는 반드시 드라이브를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기계는 좀 감이 안 오니까요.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세게 안 주셔도 돼요. 이 너트, 이제 볼트를 쓰는 이유는 이 커브 때문에 그래요. 이게 튀어나오면 이제 설치가 잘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센터가 지금 어중간해요. 그래서 이쪽 콘센트를 살리고 센터가 안 맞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
자, 볼게요. 이거 이제 가려지고 어중간하네요. 위치가 잡을게요. 아, 딱 맞네, 딱 맞아. 이거 이제 단차를 요만큼 줘야 때문에 와셔를 좀 넣습니다. 넣고, 잠깐만요. 이렇게 설치됩니다. 여기 지금 센터가 안 맞다 보니까 한쪽은 이렇게 하시고 한쪽은 저희가 피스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딱 맞을 수가 없거든요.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조종발도 원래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데 따로 합니다. 요 위에 같이 설치를 합니다. 요 화면 쪽 비치면 요 위에 요쪽 보면 좀 단차가 있기 때문에 좀 띄워줍니다. 그래야 나중에 밑에 본드를 발라줄 수가 있어요. 이상 커버 설치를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